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은 엑스엑스에 나온 배인혁님 머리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전에 이 스타일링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젖은 머리 시스루뱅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특이한 점은 윗부분에 가르마를 만들어서 시스루 느낌을 내주었고 앞머리 부분에 젖은 듯한 느낌을 강하게 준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바로 스타일링 한번 해볼게요. 첫 단은 앞머리에 시스루를 얼만큼 낼 건지 머리카락을 빼면서 확인해주세요. 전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조금씩 가닥가닥 잡고 뿌리 볼륨을 살려주면서 컬을 섞어주세요. 그리고 관자놀이 부분은 뒷방향으로 흐르게 해주세요. 둘째 단은 육 대 사 정도 부분에 가르마를 지그재그로 나눠주세요. 왼쪽 부분은 뿌리 볼륨을 살려주면서 뒷방향으로 보내주세요. 오른쪽도 반복해주세요. 이제 고데기를 세로로 잡고 가닥가닥 포인트를 만들어주세요. 뒷머리도 뿌리 볼륨을 살려주면서 말아주세요. 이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두피가 아니라 그 두피 위쪽 뿌리 부분에 스프레이를 전부 다 뿌려주세요. 이제 헤어 무스를 이용해서 속은 건들지 말고 겉부분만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제 액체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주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말려서 마무리 해줄게요. 오늘 스타일링한 걸 한번 요약해드리면 가운데는 섞어서, 그리고 윗부분은 뒷방향으로 흐르게 컬을 넣어주고 뿌리에 미리 스프레이를 뿌려서 고정시켜준 다음에 겉부분을 무스로 젖은 듯한 느낌을 주고 액체 스프레이로 뿌려서 마무리하면 배인혁님 머리가 완성되게 돼요. 오늘 스타일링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